이 학교의 단점 딱 두 가지만, 선생님들이 계속 단점만 말씀하세요.
아, 단점 명확합니다. 너무 높아요. 좁아요. 높고 좁아요. <laughs> 근데 뭐 공부를 함에 있어서 불편하진 않습니다. 우선 프로필은 고등학생하고 성인이 돼서로 크게 나뉘고요. 고등학생 때는 저도 내신 등급이 2.1 정도로 어느 정도 공부를 하면서 이제 하고 싶은 공부를 같이 병행했고요. 그리고 2016년부터 18년까지 해킹 보안 동아리 루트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전교 부회장도 한번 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동아리에서 교회 해킹 대회 문제 출제 및 운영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 교회는 좀 장황하게 썼는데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뭐 학교에서 동아리에서 공부를 하다가 좀 더 다양한 경험이나 여러 배움을 하고 싶어서 뭐 서울여자대학교에서 교육을 받는다던가 아니면 이제 해킹에 관심이 있으면은 한 번쯤 들어볼 법한 비오비라는 교육센터가 있는데 거기서 보안제품 개발 트랙을 수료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 대회를 나가서 경험을 했고요. 그 다음은 성인이 돼서 제 프로필입니다. 이제 성인이 돼서는 이제 여전히 대회도 가끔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앞에 분과 다르게 육군으로 군 생활을 하고 왔습니다. 이제 저는 이왕 갈 군대 저한테 도움이 되는 곳으로 갔다 오자 해서 육군 정보보호 특기병으로 지원해서 잘 돼서 육군 본부의 사이버 작전센터에서 근무를 했고요. 다음과 같은 일을 했는데 그냥 보시고 이런 일을 했구나 정도로 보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주대학교 소프트웨어 학과와 그리고 강남의 보안 스타트업에서 연구원으로 재직 중입니다. 회사에 대한 자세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이제 기업상 외부에 발설을 하는 게 좀 어려워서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되게 좀 장황했는데 크게 요약을 해보자면은 저는 뭐 정보 보안이라는 분야가 공부를 하고 싶어서 서울디지텍고등학교에 입학을 했고요. 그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한 20살까지는 이제 정보 보안이라는 큰 풀에서 이제 보안 제품 개발, 보안과 개발을 함께 할 수 있는 진로로 좁혀나갔고요. 그리고 아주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군에서 되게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됐던 경험인데 이전 지식과 경험을 모두 활용하는 경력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인공지능과 보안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학업과 직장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직장에서 요구하는 기술이라서 쓰고 공부하면서 지금 기술로 쓰고 있습니다.
이제 제 프로필을 돌아보면은 제가 좀 디지텍 고등학교랑 보통 특성화 보니까 취업을 많이 꿈꾸시잖아요. 근데 얘는 왜 취업을 안 하고 대학을 갔냐? 근데 대학을 가서도 4년 졸업하고 회사를 다니지 왜 갑자기 중간에 취업을 했냐? 이렇게 고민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건 저의 특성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하나에만 올인하지 않았는데요. 둘 다 낫다는 게 아니라 둘 다 어느 정도 챙기면서 뭔가 길을 좀 많이 열어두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생 때도 동아리를 하면서 학교 성적을 놓지 않았고 그 덕분에 취업과 진학을 고민할 수 있었습니다. 취업 성적이랑 하고 싶은 공부를 했기 때문에 두 가지 선택해서 고민할 수 있었죠. 그리고 지금도 회사와 대학교 학업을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더 좋은 선택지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제 진로를 고정하지 않고 제가 주로 이뤘던 것들과 연관지어서 새로운 것들을 시도합니다. 물론 처음으로 제 진로는 이제 정보 보안이 시작이었지만 지금 그 다음은 보안 제품 개발이었고 지금은 또 인공지능과 보안을 접목시켜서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진로를 뭐 하나로 딱 고정을 하면 다른 중요한 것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가능한 길을 열어두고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하나의 진로를 열심히 파서 그 분야의 깊이를 늘리는 것도 저는 추천합니다. 저는 이제 공부를 하면서 공부와 일을 하면서 저보다 보안을 잘하는 사람도 너무 많았고 개발을 잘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이제 그런 경험을 하다 보면은 아, 내가 많이 부족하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도 있지만 뭐 어쨌든 저는 둘 다 할 줄 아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좌절하는 것보다 이 길을 이용해서 뭐 새로운 분야, 인공지능이라는 분야를 접목시켜서 제가 했던 것들을 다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선택하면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디지텍 고등학교 칭찬 시간인데요. 이제 최대한 객관적으로 쓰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제 우선 디지텍 고등학교는 IT 관련 특성화 고등학교잖아요. IT 관련 분야에서 공부와 IT 분야는 먼저 하는 사람이 좋다, 잘한다. 어쩔 수 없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기본 지식을 먼저 익히고 새로운 기술을 먼저 한 사람이 당연히 그 뒤늦게 한 사람보다 어쩔 수 없이 큰 차이가 벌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디지텍 고등학교는 이 IT 분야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춥니다. 뭐 유튜브나 크롬 같은 구글 같이 이제 검색을 통해서 코딩을 배울 수도 있지만 이제 체계적인 시스템이 잡힌 교육기관에서 배우는 것과는 아직 당연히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디지텍 고등학교는 여러 기회를 제공한다. 이제 전공 방향성이라고 적어놨는데 가장 대표적인 예로 제 경험을 빗대서 동아리가 있습니다. 웹 프로그래밍, 게임 개발, 해킹 보안 등 여러 동아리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학생분들이 IT는 하고 싶은데 아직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할 때 동아리가 여러분에게 길을 제시합니다.
그 다음은 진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디지텍 고등학교가 취업 전문 학교지만 진학이 하고 싶었으니까 선생님께 저 진학이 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선생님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십니다. 물론 여러분도 진학을 하고 싶다면 그 진학에 맞춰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죠. 그 다음으로 지원입니다. 이제 제 앞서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여러 가지 대외 활동이나 대회 같은 걸 경험하면서 이제 학교를 부득이하게 빠지는 경우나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동아리 선생님이나 학교 원만하게 합의를 잘 할 수 있었으며 그 덕분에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것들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감히 한마디 드리자면은 저는 중학교 3학년 때 고등학교 이제 학교에서 디지텍 고등학교 설명이 오잖아요. 거기서 이제 해킹 보안 동아리가 있다는 말을 처음 듣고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해킹 보안 동아리 하나만 보고 입학을 했습니다. 근데 1학년 1학기 때 바로 입부하지 못하고 떨어졌었는데 좌절하지 않고 계속 공부해서 1학년 2학기부터 부원으로 활동하면서 제가 배우고 싶었던 해킹을 열심히 공부하고 이제 같은 친구들과 성과를 내면서 되게 기뻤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희 학교를 통해 배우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저는 입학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학교는 여러분이 배우고자 할 때 여러 길을 제시하고 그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선생님들도 계시고 좋은 동아리도 있습니다. 저처럼 하고 싶은 분야를 공부하시면서 좋은 추억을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입학을 하셨다면은 이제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원하는 것을 배우고자 입학을 했으면은 자기가 그 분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성과를 얻으셔서 좀 성취감을 좀 얻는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발표는 일단 여기까지고요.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다니시면서 그 관련돼서 그 정보, 아까 그 뭐라 그랬죠?
네. 정보 보안이요?
정보 보안, 정보 관련해서 자격증 같은 거는 뭐 따로 준비하신 게 있는지.
네. 저는 자격증은 따로 이제 학교에서 준비하는 정보 처리 기능사를 제외하고는 따로 안 땄고요. 그 대신 포트폴리오 같은 걸 많이 준비했습니다. 대외 이력이나 뭐 교육 같은 걸 참여해서 뭐 자격증 대신 포트폴리오를 쌓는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릴게요.
네.
지금 아까 취업한 지 1년 되신 선배도 있었고 지금 학교 다니시는 선배도 계신데 지금 학교 졸업하셨으니까 질문 드릴게요.
네.
재학생 말고.
네.
졸업하셨으니까 이 학교의 단점 딱 두 가지만 설명해 주세요.
단점이요?
네.
너,
선생님들이 계속 좋은 장점만 말씀하세요.
단점 명확합니다. 너무 높아요. 여기 너무 높아요. 근데 이제 뭐 운동이든 학교든 가는 게 귀찮지 막상 하면 또 재밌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좁아요. <laughs> 높고 좁아요. 근데 뭐 공부를 함에 있어서 불편하진 않습니다.